드라마 하늘입니다. 86회 예고의 주경이가 장기윤 집에서 구출되어 병원에 입원해 치료받게 되고 사랑하는 우혁이와 만나서 오해를 풀고 서로 걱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주말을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병원에 입원한 주경이 우혁을 만나서 하는 말이 다시 장기윤 집으로 들어가겠다고 하는데 자신이 주경이라는 걸 알고 있고 죽이려고도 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에 왜 들어가겠다고 하는지 많이 걱정되는데 우혁이가 말려주면 좋겠어요. 그동안 드라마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계속 장기윤에게 일방적으로 멸시와 폭행당하고 안타깝게 죽음을 맞게 된 사람들만 있어 왔는데 이제부터는 악마인 장기윤의 악행이 하나씩 밝혀지게 되면서 괴로워하고 좌절하며 죽음과 같은 상황에 이르는 장면을 많이 보게 될 것 같아요. 맨 처음 오나이의 술접대 폭로로 분노하며 날뛰는 장기윤을 보면서 속이 후련해지기 시작했는데 장기윤은 오나이가 돈이 필요하여 국회의원 술접대라는 자작극을 벌인 것으로 몰아가 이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고 오히려 오나이가 코너에 몰리게 되었는데 역시 장기윤이고 아직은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이제부터는 장기윤의 몰락이 시작된 것 같아요. 희재는 정수호를 만나 자신이 주경이라는 걸 들켰다고 말하고 오늘 밤 장 회장을 탈출시키겠다며 집 앞에서 기다려주고 도와달라고 하는데 희재가 걱정이 된 정수호는 희재가 엄마를 이용한 게 아니고 너를 보호하기 위해 일부러 거짓말을 했다고 우혁에게 알려줘요. 그날 밤 희재는 장 회장을 탈출시키려고 술에 수면제를 넣고 장기윤과 시어머니에게 권하는데 계획을 눈치챈 두 사람은 술을 먹는 척하고 버리고는 잠든 척하고 탈출하는 걸 기다려요. 희재는 장 회장을 데리고 나오다가 유리파편에 발바닥을 찔리고 주저앉는데 장기윤과 홍혜림이 불을 켜며 나타나 혈소판 감소증 약을 빼앗고는 주지를 않아요. 장기윤은 살려달라고 빌면은 약을 주겠다고 하는데 주경이는 죽어도 너한테는 빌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수아 아빠만 아니었으면 벌써 너를 죽였을 거라고 해요. 밖에서 주경이가 장 회장을 탈출시켜 나오기만을 기다리던 우혁이와 정수호는 나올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무 소식이 없자 주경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고 판단하고 장기윤의 집으로 들어가는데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협박하고 주경이가 걱정되어 달려온 제클린이 문을 열게 되면서 집으로 들어가서 위험해진 주경이를 구출해 나오게 되어요. 그런데 잠자던 수아가 시끄러운 소리에 거실에 나와 갑자기 희재가 친엄마 신주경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말문이 트이고 울면서 엄마 살려달라고 하고 장기윤은 수아 때문에 할 수 없이 약을 주고 병원에 입원시키면 더 극적일 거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주경이가 위험을 무릅쓰고 장기윤 집에 다시 들어가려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자신의 딸 수아를 혼자 둘 수가 없었고 이제는 자신이 엄마라는 걸 말해주고 수아가 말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예요. 수아가 가지고 있는 보청기를 찾기 위한 목적도 있는데 말을 하고 엄마라는 사실을 알게 된 수아가 엄마 납골당에 있다고 바로 알려줄 거예요. 밀실에 갇혀 지내는 장 회장이 잘못하면 위험해질 수 있어 다시 탈출시키려는 목적도 있는데 이제부터는 장기윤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